아직이야. 이번에 일어난 사건을 계기로 세계 각지의 빌런들이 날뛰기 시작했어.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졌으니 백악관도 일단 망설여지는 거겠지. 아니야, 스타. 저건 시가라키 토무라다. 정보에 따르면 손가락으로 만진 건 뭐든 다 붕괴시킨대. 초파워의 재생 능력, EMP 공격도 사용한다더군. 덕대원, 오토파일럿 해제. Anti-pulse field 전개. 오케이, 스타. 한 대 정도는 무사히 착륙하면 좋겠는데. 해치웠어. 나랑 같이 시가라키를 뭉개버려. 지금이라면 기체의 폭발 충격으로 먼지로 만들 수 있어. 널 감싸느라 이 바보 녀석! 스타 앤 스트라이프 뛰어넘었다. 넌 항상 최고의 히어로였어.